안녕하십니까, 안규환입니다. 역사보다 재미있고 소설보다 깊이 있는 삼국지 브리핑, 오늘 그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장판파의 영웅 조자룡 이야기입니다. 조자룡에 관한 아주 유명한 문장이 있죠. 조자룡 헌칼 쓰듯이 한다 는 말입니다. 조자룡이 장판파에서 유비의 아들 아두를 품에 안고 조조의 기병 3,000 군사와 싸워서 그 아들 유선을 구했던 그 영웅적 행위, 바로 그 이야기를 오늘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조조의 대군이 형주로 쳐들어오자 형주의 많은 대신들은 이제 항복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유비는 항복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대적할 수도 없고 이제 피난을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유비는 남쪽으로 군사들을 추스려서 퇴각을 떠났습니다. 이때 제갈량은 신야성을 불태움으로써 조조 휘하장수 조인이 여기서 시간을 끔으로써 유비가 후퇴하는데 시간을 벌게 해줍니다. 그리고 번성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 번성이란 바로 형주의 새로운 수장이 된 유종이 위치한 곳이었죠. 하지만 이때 유종이 이미 조조한테 항복했기 때문에 유비를 도와줄 지원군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각종 군수물자가 비축되어 있었던 강릉으로 방향을 잡고 후퇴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퇴각하던 유비군에게 신야와 번성에서 살고 있던 백성들이 피난 보따리를 이고지고 따라왔습니다. 왜 그들은 그들이 살던 고향에 머물지 않고 유비를 따라 피난 대열에 올랐을까요? 유비가 신야성에서 선정을 베풀었기 때문일까요? 자, 어쨌든 이 백성들이 피난 보따리를 이고지고 따라오는 바람에 유비군은 시간을 지체하게 됩니다. 이때 제갈량은 유비한테 이렇게 조언하죠. 백성들을 이렇게 함께 데리고 가면 조만간 쫓아올 조조 기병한테 따라잡힐 거다. 우리는 빨리 도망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유비는 이때 군주다운 멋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저 백성들을 버린다면 백성들은 굶어 죽거나 아니면 얼어 죽을 거다. 백성이란 늘 군주를 가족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따라온 건 아니겠느냐. 그래서 역대 제왕들은 강산이 가장 중요하다고 늘 말했지만 사실 내가 보기에는 군주가 가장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백성이다. 가족으로 생각하는 백성을 어찌 버리겠느냐. 이렇게 멋있는 말을 하죠. 근데 하지만 유비의 특기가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특기는 처자식 버리기죠. 그래서 이때도 당연히 자기 목숨이 경각에 달하자 백성은 뭐 어디 가고 당연히 처자식도 버리고 이제 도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조조가 철기병사 3천을 골라서 추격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 발생한 사건이 조운, 바로 그 조자룡이 유비의 아들 아두, 훗날 후주가 되는 유선이죠. 이 아두를 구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때 조운, 이 조자룡이 무예가 얼마나 뛰어났던지 바로 이런 말이 나왔던 거죠. 조자룡 헌칼 쓰듯이 한다. 이런 속담까지 탄생하게 됩니다. 이는 진수가 쓴 정사에도 등장하는데요. 촉서 조운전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선주가 당양의 장판까지 조조에게 추격당해 처자를 버리고 달아날 때 조운이 직접 어린아이를 품에 안고 간부인을 보호하며 모두 난을 모면했다라고 나옵니다. 자, 소설에서는 뭐 이 정도 가지고는 그 조자룡의 그 무예를 더 이렇게 부각시킬 수 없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좀 더 실감나게 그렸습니다. 아두를 품에 안고 긴 칼을 부여잡고 종횡무진 적진을 돌파합니다. 거의 조자룡은 할리우드 영화야 람보 내지는 터미네이터 온갖 영웅들의 모습을 다 가졌습니다. 한번 그가 칼을 휘두르면 적의 창이 다 잘리고 방패는 갈라집니다. 말 그대로 조운의 모습은 신들린 것이고 람보가 아파치 헬기를 소총으로 잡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자, 멀리서 이 모습을 본 조조는 그 놀라운 모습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 장수를 쏘지 마라. 저 장수를 죽이지 말고 반드시 생포하라. 그런 명을 내렸다고 하죠. 인재를 중시했던 그 조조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운은 이때 하후훈, 안명, 순우도 등을 상대하면서 모두 단칼에 베어버립니다. 어린아이인 아두를 품에 안고서 말입니다. 자, 그렇게 적군을 물리치면서 도망친 조운이 장판교에 다다르자 장비가 이때 홀로 서서 구원해 줍니다. 장비는 조운을 다리에서 통과시킨 다음에 다리를 끊고 나서 눈을 부릅뜨고 창을 빗겨 잡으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연인 장익덕이다. 나와 함께 죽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사실 장비가 혼자서 한 건 아니고요. 부하 20명을 시켜서 뒤편 산 밑에서 먼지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군이 그곳에 매복되어 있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이것을 본 조조의 부하장수 조운은 그 매복 부대가 두려워서 서로 다리를 건너가기를 주저합니다. 겨우 장비 혼자 창 하나를 들고 지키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자, 조인을 비롯한 장수들이 싸우지 않고 퇴각할 움직임을 보이자 장비는 이렇게 외칩니다. 싸우지도 않고 퇴각하는 게 무슨 천하의 도리냐? 그렇게 호통치자 하후걸은 놀라서 낙마하고 다른 장수들도 혼란에 빠져 퇴각하기에 이릅니다. 물론 이것은 나관중이 묘사한 멋진 장면이죠. 조운과 장비의 무예를 높이고 조조군 장수들은 겁쟁이로 표현하기 위한 소설 묘사의 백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때 아들을 구해온 조운에게 마음을 쓰던 유비의 모습이 이 장면의 바로 압권입니다. 유비는 조운이 품에서 구해온 아들, 이것을 꺼내서 이 유비한테 바치자 아들을 살짝 다치지 않을 정도로 땅에 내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저놈 때문에 자룡 자네를 잃어버릴 뻔했구나. 이 소리를 들은 이 조자룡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이 평생을 두고 유비한테 충성을 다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바로 목숨을 걸고 아들을 구해왔다는 그 조자룡을 최대 칭찬으로 기를 살려주었던 거죠. 바로 유비란 사람이 어떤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었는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멋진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